아유, 저기 앞에 계시네요. 이범배! 이범배! <laughs> 와칸다 forever! <laughs> Can you speak Korea?
한국인데.
아, 한국 분이셨구나. 아, 오늘 특별하게 이렇게 와칸다 블랙팬서로 민속촌을 방문해 주셨는데 안 더우세요?
네, 안 좋아요.
아, 이게 재질이 시원한 재질이신가?
네, 편해요.
괜찮아요? 아, 이렇게 하고 민속촌에 온 목적이 뭔가요? 누구를 죽이려고?
아유,
네, 여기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<laughs> 매너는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래서 오늘 누구를 목표로 하고 오셨어요?
화공이요.
아, 화공이 왜?
사인 받으러.
아, 화공 사인 받으려고? 단지 화공이 팬이라서 화공을 만나려면, 화공을 만나기 위해서 이 정도 아니면 만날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와서는 화공이 나를 봐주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에 이렇게까지 화공 사인을 받으셨어?
아니요.
아직도 못 받았어?
아, 예. 사또 부채 샀는데.
내 부채를 샀는데 왜 화공 사인을 받아? 내 사인은 받았어?
아니요.
야, 진짜 나 캡틴 조선이다.
여기 있어! 여기 있어요! 여기 있어요!
야, 한번 붙을래? 야, 한번 붙을래? 나 캡틴 조선이. 내 사인 받을 거요?
네, 좀 이따가.
알겠어. 좀 이따 그러면 봅시다. 아, 좋아. 다음에도 이러고 오실 예정이시요?
다음에 어떤 슈트를 또.
아, 다른 슈트를 또 입고 오실 예정이요? 슈트 수집 가셨구만. 오늘 이렇게 특별한 만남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
그래도 이제 거의 사일 버릴 때 좀
에헤이, 가려, 가려. 매너, 매너.
전시됩니다. 제발 좀.
살수 대첩이
감사합니다. 팬이시래요.
결국 받았어.
성함이? 귀엽죠?
감사합니다.
와칸다 forever! 이거 좀 가리고 당겨요. <laughs>
여러분 SNS에 많이 올려주세요.